안녕하십니까, 조필성입니다. 오늘은 그 기타 솔로 할 때 기타 톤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솔로 해야 되는 건지에 대해서 간단한 어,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기타는 뭐 크게 두 가지겠지만 정밀히 말하면 한 세 가지 정도 되겠죠. 완전 클린 톤, 그죠? 그 다음에 약간 드라이브 걸린 하프 드라이브 톤, 그 다음에 이제 full drive 톤, full distortion 돼서 이제 뭐 이렇게 해서 총 이제 세 가지 정도 톤으로 이제 나눠지게 되는데, 여기서 이제 톤에 따라 특징은 클린 톤은 이제 터치가 거의 일 대일로 먹기 때문에 액센트가 굉장히 잘 먹죠. 근데 드라이브 톤으로 갈수록 어, 톤 자체 액센트하고 좀 일 대일로 비등하지 않고 음, 액센트가 좀 많이 죽게 되죠. 대신에 이제 약한 톤이라든지 어, 약한 터치라든지 강한 톤이 별 차이가 없기 때문에 어, 아무래도 정밀하진 않지만 어느 정도 그 레가토 주법이라든지 풀 피킹 톤, 그 풀 피킹 할 때, 예, 그 약간 그 어느 정도 실수라든지 그런 것들을 묻힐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장단점이 있죠. 그래서 클린 톤으로 솔로를 할 때는 음, 가장 염두해야 될 게, 어, 터치에 대한 그런 액센트, 액센트의 변화를 좀 줘서 간격을 좀 줘서 어, 톤에 대한 느낌을 더 살릴 수 있는 방법이 있고, 드라이브 톤으로 가면 이제 약간 하프 드라이브 톤 같은 경우에는 약간 액센트도 조금씩 먹고, 그 다음에 레가토라든지 어, 그런 피킹의 액센트 차이가 별로 안 나는 그런 톤이기 때문에 그것을 최대한 장점으로 살려서 연주하시는 게 굉장히 포인트고, 풀 드라이브 톤은 액센트의 느낌을 거의 피킹의 어떤 강약으로 그 많이 줄 수가 없기 때문에 레가토 주법이라든지 피킹의 그 정확성에 더 관, 그, 더 중점을 두고 어, 연주하시는 게 굉장히 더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제 드라이브 톤에서는 액센트를 그 피킹의 힘으로 이렇게 줄 수 없기 때문에 드라이브 톤에서의 그 액센트 느낌을 피킹의 각도로 보통 많이 주죠. 예를 들어서 똑같은 backing을 하더라도 이런 걸 때도 액센트를 줄 때는 피킹 각도를 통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harmonic 같은 걸 좀 줘서 좀 액센트의 느낌을 좀 많이 주죠. 그래서 뭐 솔로 할 때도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액센트를 피킹의 각도로 주는 경우가 좀 많이 있죠. 그래서 톤으로 솔로를 할 때는 최대한 그 곡을 해석을 할 때 그 곡이 클린 톤에 가장 잘 어울리는지 드라이브 톤에 잘 어울리는지에 대해서는 어 스스로가 판단을 좀 하셔야 되겠는데, 중요한 건 녹음 현장이라든지 이제 작곡가와 같이 만났을 때 어 작곡가가 원하는 톤을 먼저 중시해 주고, 만약에 어 본인의 해석과 좀 다르더라도 작곡가의 의도대로 만약에 본인은 드라이브 톤으로 가고 싶은데 작곡가가 클린 톤을 원한다면 클린 톤에 맞는 솔로를 또 해야 되겠죠. 그래서 클린 톤 같은 액센트를 좀 살릴 수 있게끔 뭐 이렇게 그러니까든지 완전히 클린 톤에서는 뭐 그러니까든지 뭐 그래서 코드 톤 같은 이런 식으로 해서 코드 톤을 좀 살려서 하는 그 voicing에 가까운 그런, 그런 솔로를 할 수 있겠고, 또는 뭐 피킹의 어떤 느낌들을 약하게 줄 때와 강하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음, 액센트의 느낌들을 좀 많이 중요하죠. 여기서 뭐 클린 톤에서 뭐 피킹 뭐 이런 식으로 좀 피킹의 각도를 줘봐야 별 효과가 없으니까 오히려 액센트는 그 피킹의 각, 각도보다는 힘 조절, 굉장히 피킹이 유연해야 되겠죠. 강할 때는 강하고 약할 때는 약하게. 그리고 이제 그 픽업의 selector를 통해서 이런 느낌 같은지 날카롭게 좀, 아니면 양쪽 픽업을 다 사용하게끔 완전히 이제 크리스탈 소리 이런 식으로 해서 좀 줄 수 있겠고, <clears throat> 드라이브 톤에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프론트를 사용해서 이제 부드럽고 좀 온화한 톤, 뭐 깁슨 톤에서는 이제 톤 자체를 좀 많이 깎아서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 이제 톤 좀 올려서 락한 톤을 할 때 여기서 약간 피킹의 각도를 좀 먹죠. 이제 그때부터는 어느 정도 레가토도 좀 먹고요. 그다음 full drive 톤에서는 뭐 다시다시피 뭐 라카 뭐 rear 픽업에서는 최대한 피킹의 각도를 이용한 톤 메이킹들을 많이 해주시면 좋겠고, 이런 mute 주법이라든지 레가토 주법이라든지 아니면 full picking. 그래서 뭐 rear에서는 프론트에서는 이런 full picking이라든지 부드러운 slide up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full 어, 대부분 이제 레가토를 많이 먹기 때문에 pulling off라든지 hammering을 이용한 이런 이런 톤들 많이 좀 쓸 수 있겠죠. 뭐 그죠? 그래서 뭐 레가토 주법 중에 뭐 쓸 수도 있겠고, 아니면 sweep picking 같은 것도 쓸 수 있겠고. 하지만 이제 가장 그 노래 그 연주해야 될 음악의 특성을 잘 연구를 하신 다음에 뭐 늦고 좀 감미롭게 연주해야 되는데 뭐 난데없이 막 sweep picking 막 후리고 막 그러면 좀 되게 생뚱맞을 수 있는 그런 플레이가 될 수 있겠고, 또 반대로 그 박진감 있게 좀 빠른 노래인데 클린 톤에서 뭐 우아하게 연주해 버리면 아주 이상한 노래가 또 되겠죠. 그 톤에 대한 개념들을 좀 익히시고, 그 다음에 톤 메이킹 할 때는 그 제일 중요한 게 어떤 톤이든 간에 제일 중요한 게 일 차적으로 뼈대가 될 수 있는 것들인데, 그게 바로 다이나믹 계열들입니다. 다이나믹 계열들은 이제 뭐 컴프레서라든지 expander 같은 것들, 그리고 노이즈 게이트라는 것들이 많이 들어가는데, 일단 컴프레서 같은 걸로 좀 최대한의 그 뼈대 같은 거를 좀 염두에서 만들어 주시고, 그 다음에 클린 톤에서도 클린 톤은 기타의 톤 자체 생톤을 그대로 먹기 때문에 기타의 특성을 많이 타게 되죠. 그래서 어, 기타 픽업의 특성을 좀 연구하신 다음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기타는 rear, rear 픽업하고 프론트 어, 그 픽업이 어떤 소리가 어떤 식으로 나는지에 대해서 정확히 아신 다음에 그 본인이 가진 클린 톤의 매력을 최대한 살 수 있는 그런 연구를 좀, 좀 하셔야 되겠죠.
그죠? <clears throat> 일단은 이제 그리고 그 다음에 공간계 같은 거는 뭐 다 각자 아시니까 그 공간계 같은 경우도 어떤 노래에 따라서 공간계가 빠져야 될 노래도 있을 거고, 또는 어떤 노래에 따라서 공간계가 좀 풍성해야 돼, 해야지 또 어울릴 수 있는 노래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. 저는 일단 또 디폴트 뭐 세팅을 해서 뭐 reverb랑 delay가 좀 많이 들어가 있는 톤을 좀 많이 했죠. delay도 좀 들어갔죠. delay 좀 들어가고 reverb도 좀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일단은 이제 그 일단 이 정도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고, 일단은 팩, 어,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만 일단 말씀드리면, 일 차적으로 처음에는 clean tone은 액센트를 잘 먹는다는 거예요. 액센트를 잘 먹고 어, 대신에 picking의 각도는 거의 안 먹기 때문에 액센트 위주의 그 picking의 힘 강약 조절을 통한 어, 그런 picking을 좀 하시고, 또 한 가지가 이제 화려한 phrase보다는 정적이면서도 voicing이라든지 코드 톤에 좀 충실한 그런 솔로를 좀 많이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, 드라이브 톤으로 갈수록 picking의 각도를 좀 먹기 때문에 picking 각도를 통한 액센트 느낌을 좀 많이 감, 어, 가미해 주시고, 그 다음에 레가토라든지 그런 주법들이 좀 어느 정도 통하기 때문에 레가토와 적정한 picking의 그런 차이들을 좀 많이 좀 이렇게 써주시고, 그 다음 full drive tone에서는 적극적으로 full picking이라든지 그 다음에 레가토 주법 여러 가지 것들을 이제 다 혼합해서 사용할 수 있고, 대신에 액센트가 거의 안 먹기 때문에 picking의 각도를 통해서 액센트 느낌을 최대한 살리는 어, 그런 느낌을 합니다. 또 뭐 한 가지 빠졌는데, 뭐 half drive tone에서도 이제 뭐 픽업에 따라서 이런 normal한 또는 front에서는 그래서 중간에 저 같은 섞은 이 기타 특징은 중간에 아주 맑은 소리 나는데, 이 맑은 소리의 드라이브 톤은 또 되게 bluesy한 소리가 나죠. 자, 이런 식으로 해서 자기 기타의 그 기타 톤의 전체적인 특징들을 정확하게 좀 숙지하신 다음에 음, tone making을 좀 하시고 그 노래에 맞는 연주 주법들을 활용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포인트입니다. 일단은 여기에 대한 음, 샘플 영상들, 일단은 일 차적으로 제일 먼저는 <clears throat> full drive tone으로 전체적으로 곡을 한번 쭉 연주한 다음에, 그 다음에는 음, 좀 clean tone, 그 다음에 half drive tone, 그 다음에 half drive tone에서 이제 픽업을 좀 바꿔가면서 연주했던 거를 좀 그 영상으로도 어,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방금 이제 여러분께서는 그 full drive tone으로 전체적인 처음부터 끝까지 뭐 레가토 주법이라든지 뭐 full drive tone에서 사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테크닉들을 다 사용한, 뭐 전부는 아니겠지만 어느 정도 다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영상을 보셨고, 그 다음에는 clean tone과 half drive tone을 좀 변화를 줘서 그게 맞는 연주 주법들을 좀 제가 샘플로 보여드렸는데, 물론 이제 그게 정답은 아닙니다. 뭐 각자 해석하는 사람에 따라서, 연주하는 사람에 따라서 느낌도 다르게 연주할 수 있기 때문에, 대신에 제가 샘플 영상을 보내드린 거는 clean tone은 최대한 정제되면서도 라인 살고 voicing 살 수 있고, 그 다음 picking의 강약을 살릴 수 있는 연주 주법으로 대부분 연주를 했었고, 그 다음에는 overdrive tone에서 half drive tone에서는 어, pickup select를 통해서 톤이 좀 바뀌는 걸 이용하고, 그 다음에 picking 각도라든지 좀 약간의 레가토 주법들 이런 것들을 좀 연주했었고, 뭐 그런 샘플들 영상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 좀 참조하시고, 아, 기타 톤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연주가 바뀌는지, 느낌이 어떤 식으로 또 변화가 될 수 있는 건지에 대해서 제가 잠시 샘플로 영상 보내드렸으니까 어, 영상을 보시고 참고하시고 여러분 실제 연주에 어, 많이 적용해 주셨으면 합니다. 오늘 여기까지 좀 하고 어, 또 다음에 또 영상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